짜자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데이지크 스태리나잇 세트 너무 예뻐서 온라인몰에서 바로 구매했답니다. 샵에서 대각선 신호등만 가면 더현대 서울이 있는데 더현대 서울에서 팝업스토어까지 했답니다. 저는 뽑기, 뽑기를 해서 짜자잔! 음, 파우더 조그만 거 당첨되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하죠. 공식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배송이 안 돼가지고 그냥 더현대 서울에서 구경이나 하자 하고 구경했어요. 발색이 아이섀도우 팔레트는 생각보다 은은하게 나서 발색력이 좋다라는 느낌은 안 들었고요. 글로우 스틱, 글로우 스틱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발색이 잘 되지 않는다라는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아니겠죠? 그 다음에 쥬시듀이틴트 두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컬러감이 괜찮았어요. 한번 지우고 나도 착색이 되면서 잘 유지되겠지라는 생각을 했답니다. 짜자잔! 요거는 데이지크 스태리나잇 세트 오만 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각각 오만 천 원이어서 총 십만 이천 원 거금의 돈을 들였답니다. 이건 사은품인데 그냥 그랬어요. 내돈내산 직접 구매했답니다. 공식몰에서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날 구매를 했는데 토요일이니까 뭐 발송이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되겠지 생각했는데 월요일 우체국 발송이라고 나와서 화요일이나 수요일날 도착하겠지 생각했는데 목요일날 도착했습니다. 눈이 빠지는 줄 알았어요. 오늘은 데이지크 쿠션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그냥 그래요. 좋지 않습니다. 먼저 아이섀도우 이 호 오로라. 너무 예쁘지 않나요? 먼저 아쿠아리어스, 화이트에 핑크 퍼플이 더해진 글리터. 이 슈팅스타, 베이지에 실버 펄 더해진 느낌. 사 밀키웨이, 퍼플 실버 화이트의 조화, 예쁘죠? 삼 바이올렛 오로라, 보라보라한 퍼플과 블루의 화려한 조합, 아, 화려합니다. 삼 바이올렛 오로라, 눈두덩이에 살짝 발라보겠습니다. 정말 신비로운 바이올렛 느낌이 납니다. 이름도 잘 지은 것 같아요. 바이올렛 오로라. 반대편은 이 슈팅스타, 베이지에 실버가 살짝 가해진 느낌인데 뭐 생각보다 오묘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일. 아쿠아리어스로 애교살 살짝 만들어 볼게요. 오, 예쁩니다. 컬러감 은은하게 괜찮네요. 반대편은 사. 밀키웨이로 애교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묘하게 차이가 분명히 납니다. 둘 다 과하지 않고 적당하게 표현이 돼서 예뻐요. 그 다음에 데이지크 블러셔로 살짝 볼터치를 한번 해보고요. 발색이 그닥입니다. 글로우 스틱 한번 해봅시다. 자, 코에다가 살짝 찍어 발라야 돼요. 비비면 안 되는데 그럼 다 벗겨지더라고요. 티가 너무 안 납니다. 이거, 이거, 이거 티가 안 나요. 이 정도 발색은 안 됩니다. 약간 발색은 있는데 좀 아쉬워요. 그 다음에 이십팔 호 스윗 뱅쇼 틴트. 색상은 괜찮은데 지속력이 아쉽습니다. 그 다음에 일 호 문라이트 섀도우, 일 페가수스 화이트의 핑크 골드 펄, 삼 코랄문 코랄의 골드 펄 느낌, 이 골든 비너스 베이지의 화이트 핑크 펄, 사 주피터 브라운의 골드 펄 느낌, 삼 코랄문 눈두덩이에 발랐는데 너무 예쁩니다. 반대편 이 골든 비너스, 얘도 예뻐요. 컬러감이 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생눈이라 살짝 부끄럽네요. 아이라이너를 안 했더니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사 주피터. 헉, 이게 대박이에요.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뻤어요. 오묘한 컬러감. 생각보다 엄청 진하게 나지 않고 예쁩니다. 반했어요, 주피터. 반대편도 예뻐서 또 발라봤습니다. 컬러감이 빛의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오묘한 느낌. 그리고 일 페가수스 애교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은은하게 예쁘게 표현이 됩니다. 과하지 않아서 정말 고급진 느낌의 펄입니다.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아이섀도우 글리터 펄입니다. 예뻐요. 마음에 듭니다. 자, 일 호 페가수스로 눈썹 밑에도 살짝 하이라이터처럼 발라줍니다. 은은하게 예뻐요. 눈썹 위에도 살짝. 어, 너무 예쁩니다. 각도에 따라서 이 주피터, 와, 컬러감이 너무 예쁩니다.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 사 주피터가 가장 마음에 드는데 이 옆에 뭐야, 스틱 자꾸 머리카락에 달라붙습니다. 이 샴페인 글로우 스틱인데 스틱은 둘 다 마음에 안 듭니다. 글리터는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지만 이렇게 컬러감이 있는 섀도우를 바르신 후에 그 위에 덧바르면 더 예쁘더라고요. 코랄문 컬러감이 더 풍성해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도 음, 단독으로 바르는 것보다 훨씬 더 입체감 있게 느껴지고요. 주피터 헉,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저는 헛꺼풀인데 속쌍꺼풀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 속쌍꺼풀 라인이 잘 벗겨지는데 글리터 섀도우 치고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거울을 보고 화장을 해야 되는데 카메라를 보고 카메라를 응시하면서 하니까 이게 발라졌나? 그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찍고 있는데 너무 피부가 못생기게 나옵니다. 자, 문제의 글로우 스틱. 아무리 찍어 발라도 음, 샴페인도 마찬가지로 발색력이 약하고 머리카락에 달라붙기 때문에 별로예요. 그래서 그 위에 페가수스로 살짝 덧발랐는데 이 섀도우가 훨씬 더 낫습니다. 그 다음에 블러셔도 바르고 다시 한번 발랐는데도 역시 틴트도 둘 다 요플레 현상과 지속력이 너무 낮습니다. 컬러만 예쁩니다. 데이지크 스태리나잇 세트 섀도우 팔레트는 둘 다 너무 예뻐서 만족스럽고요. 이 스틱은 둘 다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 돈이 아까워요. 틴트도 너무 아쉽습니다. 어디까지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세요. 이상 데이지크 스태리나잇 세트 리뷰였습니다. Skin teacher였습니다. 안녕.